4월 30일 수요일입니다. 누가복음 15장 탕자의 비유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1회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잃은 양 찾기. 1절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예수님 주변에는 세리와 죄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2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 잃은 아들 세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죄인 한 사람의 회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모든 영혼의 소중함을 강조하셨습니다. 4절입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 99마리의 양들을 산에 두고 여기저기를 찾아 헤매는 목자의 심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았을 때 얼마나 기쁜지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5절 6절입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쁠지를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잃은 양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잃은 양을 위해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한 분 한 분 돌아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계속해서 잃은 양을 찾기 위해 목자의 심정으로 수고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잃은 드라크마 찾기. 8절입니다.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잃은 양 비유에 이어 잃은 드라크마 비유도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한 영혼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를 다층적으로 보여줍니다. 한 영혼이 회개하여 돌아올 때 하늘에서 얼마나 큰 기쁨이 있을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한 영혼의 회개와 구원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해 찾으시는 최고의 기쁨임을 깨닫게 합니다. 9절입니다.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드라크마가 도대체 얼마나 큰 금액이기에 이렇게 좋아할까요? 사실 드라크마는 하루 품삯에 해당하는 적은 금액입니다. 마태복음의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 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드라크마와 동등한 가치입니다. 참고로 드라크마는 고대 그리스 은화 단위였고 데나리온은 고대 로마 은화 단위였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두 가지 모두 사용 가능했다고 합니다.
별것도 아닌 것으로 너무 기뻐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별것도 아닌 사람도 하나님께는 매우 소중한 한 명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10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별것 아닌 나도 이렇게 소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은혜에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탕자의 비유. 마지막 비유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 탕자의 비유입니다. 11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한 집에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미리 달라고 요구합니다. 아버지는 유산을 나누어 주고 둘째 아들은 먼 나라로 가서 방탕하게 재산을 모두 탕진합니다. 큰 기근이 들어 궁핍해진 그는 돼지를 치는 일까지 하게 되고 먹을 것도 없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 했습니다. 자신이 처한 비참한 현실을 깨닫고 아버지 집의 품꾼들도 자신보다 낫다는 생각에 회개를 합니다. 품꾼의 하나로 써주시라는 마음으로 아버지께 돌아갑니다. 아버지는 멀리서 그를 보고 달려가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와 발에 신을 신기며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엽니다. 하지만 밭에서 돌아온 큰아들은 동생의 귀환과 잔치 소식을 듣고 분노합니다. 분노하는 큰아들에게 아버지는 이렇게 말하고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32절입니다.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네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15장을 읽으면서 왜 똑같은 주제의 비유가 세 번이나 반복되었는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세 개 모두 공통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잃어버리다, 찾다 혹은 얻다, 기뻐하다, 그리고 즐기다입니다. 잃은 양과 드라크마 비유는 세 번째 잃은 아들을 비유를 설명하기 위한 서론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잃은 양은 집 밖에서 일어난 일이며 잃은 드라크마는 집 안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잃은 아들 비유는 집을 나간 아들, 집 밖과 집 안에 있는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집 나간 아들도 탕자이지만 집 안에 있는 아들도 탕자이긴 마찬가지입니다. 집 나간 아들이 세리와 죄인이라면 집 안에 있는 아들은 2절에서 수군거렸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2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세리와 죄인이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들을 반기지 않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빗대어 말씀하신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 자체만으로도 훌륭하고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15장 전체는 빈틈없이 잘 짜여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인끼리 좋다고 만족하며 살면 큰아들 같은 탕자가 됩니다. 잃은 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세 번이나 우리에게 강조하면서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족부터 시작하여 친구와 동료, 그리고 이웃에게까지 우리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잃은 양을 기쁨으로 품어주는 교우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잃은 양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잃은 양을 위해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한 분 한 분 돌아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계속해서 잃은 양을 찾기 위해 목자의 심정으로 수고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역대하 22장에서 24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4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4가지, 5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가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